제품은 지존 샤넬이고요. 어제 어떤 분이 카톡 오셔서 물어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지존샵은 구하기 힘든데 지존샵 취급 구할 수 있는 사람이 흔치 않은데 진짜 지존이 맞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뭐 말씀은 맞아요. 지존에서는 신규 가입도 받지도 않고 어, 소개해줘도 연결해줘도 잘 친구를 받아주지도 않기도 해요. 근데 제가 광저우에서 이미 벌써 어, 이, 이런 일을 한 지가 벌써 몇 칠 년이 됐네요. 칠 년이 됐고, 어, 제 상호가 크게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저는, 어, 지금까지 최근에 작년부터 유튜브 활동을 하기는 했지만 그전에는 어떤 커뮤니티에서도 활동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저는 국내에 한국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한테만 물건을 공급해줬고 개인 구매는 일절 받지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여기서 좀 오래 되긴 했어도 일반 분들한테는 제가 생소하긴 할 거예요. 지금도 제가 뭐 커뮤니티, 어, 중땡땡, 어, 패션 땡땡땡, 어, 몇 곳 이래 있죠? 그런 데서 제가 활동하진 않아요. 제가 뭐 마음 먹고 이중 아이디 만들어서 활동하다가 뭐, 어, 어, 저 사람한테 했는데, 어, 물건 좋더라. 어, 빠르더라. 뭐 어떻게 뭐 그렇게 작업할 수 있는데 저는, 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그래서 잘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저는 지금 어, 블로거나 이쪽에서 활동하시는 지존 거래하시는 분들보다도 더 오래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넘버 같은 걸 보면 어, 지존 샤넬이 맞는지 아닌지 또 비교도 가능하겠죠. 이런 디테일 컷이 필요하시면 어, 아, 디테일 컷은 따로 찍어서 개인 공간에다가 올려 놓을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 주시면 되고요. 음, 제 카톡은